자, 태이 선수 입장. 태이 선수 아무것도 모르고 입장. 자, 자, 뒤로 돌아서 머리, 자, 이렇게 딱 손을 앞으로 모으고, 자, 태이 터미 타임, 터미 타임, 후. 잘한다, 잘한다. 태이 할 수 있어. 그날 잘했잖아. 다시 한번 엄마가 이렇게 해줄까? 자, 이렇게 이렇게 딱, 딱. 와우, 와우, 와, 태이 너무 잘한다. <laughs> 눈빛 봐. 오, 와, 눈빛 봐. 우리 아들 눈빛 봐. 뭐래도 하라이다. 와, 너무 잘해. 우와. 우와. 우. 우와. 우와. 너무 멋있어. 여기까지. 아유, 너무 잘했다. 우리 태이. 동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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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가. 완전 체육인 같아. 자, 오늘의 터미타임 최고!